자, 이천이십 년 김장이
To doors, Big Brother. We will make kimchi in twenty twenty.
쌍문동큰형님 도봉산에 있는 주말 농장입니다. 오늘 무를 뽑아서 이제 이 주간 김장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시작! 아, 무 일단 보여줘야지. 자, 무 아주 잘 됐어요. 무 보세요. 여기다 이 쓰레기하고 다 어, 딱딱딱 잘라서 준비를 하게 됩니다. 아니, 이게 아니라 큰 거 분류. 이제 조그만 거 요 정도밖에 안 돼. 조그만 거.
작은 것도.
이 정도면 통과인가요?
아니야, 잘라 잘라. 우리 남아 돌아서 어 진짜 좋은 거만 먹고 먹으면 돼. 응. 너 이거 싫어하잖아. <laughs> 집 많이 가져가봤자 맨날 이거 볶고 이걸로 된장찌개 끓이고. 어떻게 싫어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자, 무는 수확 끝.
자, 지난주에 캐온 무를 열심히 닦고 있습니다.
Late November and early December is the best time of the year to make kimchi, as kimchi tastes the best when preserved between zero and four degrees Celsius.
파주에서 가져온 절인 배추. 쫙.
또 그렇고 나중에 무도 그러면 좀 들어가야지 맛있더라고, 그지?
아빠
응, 빼놔, 저 한 주먹씩. 응.
자, 이제 다 놓은 거죠?
또 아빠 방송용 말투 나왔다.
어? 아, 어.
방송용 말투 나왔습니다. 남들은 혼자 다 앉아있고 어디 무 씻는 것부터 시작해서 아주 그냥.
응.
우리가 또 오버한다 또. 오, <laughs> 보내주겠어.
아빠 그림자 때문에 어두워져.
다리 아파 죽겠거든.
아니 이게 앉아서 충분히 하시는데 왜 굳이 일어나서 그래.
아니, 아빠 쓴 거 안 보여, 엄마. 근데 손밖에 안 보여.
응, 손뽑기 안 보이지?
응.
멀리 가서 찍어야지 다 보여.
아니, 하면 얼굴은 안 된다니까요.
응. 왜?
공개가 되면 위험해져요.
어, 공기가 돼서 안 돼.
이게 요즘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데.
응, 그럼.
다 공개될 뻔했어.
어디로 가요? 어, 뭐 어디 어, 공개를 해?
어,
쌍문동 큰형님이야.
왜?
아빠 올릴라고.
까불지 마.
아니, 흥육이 아빠 그런 걸 잘 보다. 기석이는 언제 대구 갔지? 아이고, 일하러 갔지. 그 놀러 갔을까?
놀러 갈 수도 있어. 아, 그러니까 일하러 갔다가 가는 길에 가는 거지.
응.
됐어.
일부러
비디오, 비디오, 비디오.
카트. 어? 다시 한 번만 찍게 해주세요.
이십 년 장인이 만드는 쌍문동
큰형님 와이프.
김치. 어.
뭐가 어쨌다고 어머니? 어, 내려놔. 야.
자, 이천이십 년 김장이 마무리돼 가고 있습니다.
밑에 내려놔.
이 주간의 기나긴 장정이 드디어 이 대형 깍두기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쌍문동큰형님 김장 끝!
김장 그걸 쌓아놓고 나서 딱 끝내 끝 이래요. 딱 해야 되는 거 원래 거야.
말이 많다.
아니야, 더 넣어.
그래, 이거 쑥 들어갈 것 같은데?
더 넣어서 저기다 놔둬. 시원한 데 놔두면 내가.